왜 나만 가지고 그래? 그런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? 하나님 왜 우리만 힘들게 하세요? 저 죄 짓는 저 세상 사람들은 그냥 내버려 두시고 왜 우리만 힘들어야 돼요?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? 기준이 다르다. 요즘 정치 지도자들이 평상시에는 꽤나 애국하는 것 같이 말하고 스스로 도덕적 수준이 높은 사람인 것처럼 말하면서 표를 끌어모으다가 잘못한 사실이 드러나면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며 일반 국민의 기준에서 판단받으려는 작태를 보면서 우리는 큰 실망을 갖게 됩니다. 세상에서 법의 기준은 상식입니다. 상식 이하의 짓만 안 하면 살아가는데 큰 문제 없습니다. 그러나 지도자들의 도덕성은 일반인들과 다릅니다. 그들의 생각과 삶이 일반 국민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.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신 성도와 교회는 더욱 그러합니다. 성도와 교회의 기준은 엄격한 도덕성보다 더 높은 거룩이기 때문입니다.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는데 성전과 백성이 거룩함을 지키지 못해서 누가 성전의 문을 닫았으면 좋겠다. 말라기 1장 10절에 하나님이 한탄을 하셨잖아요. 거룩함을 지키지 못한 성전을 향해 예수님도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아니하고 무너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하나님의 심판이 성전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시죠? 죄가 더 많은 세상이 아니라 교회가 먼저 심판을 받아야 하는 이유는 교회와 성도에 대한 기준이 세상과 다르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은 잘 돌아가고 믿지 않는 사람은 성공하는데 왜 우리만 힘들게 하세요? 라고 불평하지 맙시다. 성도의 기준이 거룩이기 때문입니다. 거룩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세상의 복을 얻으려는 기복신앙을 버리는 것입니다. 거룩은 이것저것 다 얻으려는 짬뽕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순정입니다.